덜어줍니다. 그 다음에 세이가 좋아하는 오느루 야채 큐브. 우리 강아지는 고기가 들어간 거 아니면 절대 안 먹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중에서 파는 큐브 종류를 미리 구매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아요. 근데 이거 좀 구매가 어렵다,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다 하면은 닭가슴살을 50g 정도 대체할 수 있고요. 근데 역시 무항생제 국내산 재료를 사용해서 무항생제 인증번호까지 있어서 믿고 먹일 수 있는 오느루 큐브 제품으로 오늘 간식을 추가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오느루 노란색 큐브를 넣어줄게요. 노란색 야채 퓨레를 넣어줄게요. 네, 역시 좋은 재료니까 싹싹 긁어서 사용을 해볼게요. 네, 알뜰살뜰. 세이 표정이 진짜 좋네요. 네, 이제 재료를 섞어주세요. 네, 오늘은 완전 노란색 컬러 컨셉으로 갑니다. 네, 야채 퓨레는 이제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넣었는데요. 코코넛 오일을 아무 데서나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이 들어간 오느루 야채 퓨레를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